젠지도. 자, 그러면 양 팀의 마지막 세트 밴 pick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원이 블루예요.
음, 일단 레드에서 가져가기 좋은 원딜 이즈 자르고 시작하고요. 음.
그렇게 이거
사실 코르키가 넘어가면 근데 이거는 비디디
예.
어?
선수의 제이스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케이스도 있죠 한번.
네.
예, 특히 레드 진영이라.
bottom이면, bottom은 이왕이면 세트가 좋고요.
말씀처럼 그 상태.
이건 주도권을 미드 정글로 좀 강하게 받네요.
와.
퍼펙트가 모대로 채웠어요.
예. 어, 이게 좀 해외.
오, 반대로 티원도 데프트 베릴이 할 수도 있다. 이걸 같이 생각하네요.
음. 아, 그러네요.
미포가 다친 시점에 주도권 픽은 고를 수도 있고 조합에 따라 자야라칸도 기용은 가능한데 저는 에이피를 채우는 게 그래도 좀 중후반 바라봤을 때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지금 칼리스타. 어, 이거 그냥 제리 말리기로 가자? 아.
이왕 뽑은 김에
예.
예.
그리고 최근에는 케이틀린 브라움이 같이 나오는 게 더 많아서 그쪽에 힘이 좀 더 실렸는데 이건 아예 그냥 터뜨리겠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부족한 에이피를 사실 또 넋으로도 채울 수 있는 거고
음, 아, 그런 어 의미도 있겠군요. 이제 마지막 베릴.
참 이럴
하다.
예.
때 애매한
그렇죠.
아무나 걸리기만 하면.
누군간 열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노틸로 마무리 졌습니다.
궁금한데 케이티는 진짜 독특한 밴 픽이라서 이쪽도 내용물이 궁금해요.
네, 가겠습니다. 경기 보시죠.
하는지가 또 중요해 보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역시 니달리, 케이틀린, 럭스 이런 걸 세트로 뽑은 만큼
어.
그러니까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애초에 티원 자체.
육 렙 전까지 진짜 덜 아프게 맞아야 되는데 당장은 막 이런 식으로 반갈이 되기도
어?
네, 여기 위치 알거든요.
하고 어이 또
체력 데미지. 네.
오, 이런 거 한 방 한 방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자, 상대편 버프 깊숙하게 털면.
진짜 죽을 맛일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라도 한번 견제하면서 예, 예,
예. 오, 오, 오,
오, 오,
정상적으로 캠프 못 밟게.
오, 예.
아니 그래서 데프트의 이 한, 한 번의 움직임?
어, 그리고 초기화 됐어요.
어, 어.
그러니까 오너도 한 대 때려주고 더 과격한 플레이, 더 과격한 deny에 들어가고 싶은 것 같은데 베릴이 또 일단 <laughs> 최대한 경험치를 먹고 있긴 하네요.
예. 예. 잠깐 미드 쪽에서 뭔가 좀 데미지를 받는 것
동시에
오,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미드를 풀면서 동시에 bottom까지도 한번 달려볼 것 같거든요.
예.
아이번.
아, 내려오는가 뭔가를 해야죠.
어, 예.
솔직히 지금 아직까지 제, 제리가 일입니다. 합쳐서 지금 열한 개 먹었어요. 아야, 진격해서 뻥!
어유, 어유, 예, 어, 그,
뻥!
그냥 그냥 아니 그냥 디디디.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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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디디! 아, 버브!
야,
어,
예! 데프트 형 내가 미드에서 풀어볼게!
어, 진짜 미드에서 힘내지 않았으면 bottom 무너질 뻔했어요.
예! 내가 여기서 벌고 있어. 버텨줘!
아니 진짜
예.
제이스가 순간이동이 있긴 한데 이게 그러니까 다이브를 하는 게 아니라 괴롭히는 거거든요.
아, 그거예요? 이거 괴롭긴 하겠는데 반피 빠졌습니다.
예.
타워 기준.
그래서 이거를 너무 또 허겁지겁 커버를 오면 그게 티원이 원하는 대로 되는 거라.
예. 오너 위치 납니다.
일단 제이스가 세긴 세서 이 대 이 한번 설계해보나요?
어? 자, 아, 이 대 이군요!
아이번 키
아,
아, 비디디는
백업!
힐 밴 터지긴
쉴드!
그래도 니달리가 잘 마무리했어요.
터졌어요.
예, 오, 이렇게 교환이면?
이러면 제이스가 점멸을 쓴 거라 티원 입장에서도 나쁜 교환이라는 생각은 안 들고요.
예. 그렇죠. 다, 전멸 단절!
오, 이것도 결국 타워 어그로가 안 끌리면 어, 네, 오히려 얻어
top이 안 도와주면 애매하죠, 딜이.
등짝, 등짝, 등짝!
맞아요.
아,
오히려
아, 더, 더, 더 터뜨려야
뜨거! 아,
오히려
돼요.
뜨거, 빵! 막타!
막타가 들어갔습니다.
막타! 구마유시! 팔십팔 점 구 퍼센트의 승률을 보이고 있는 이 듀오! 내 말을 안 듣니?
어, 어,
와, 페이커
오, 와, 이거
근데 또 또 또 또 또.
찍었습니다! 비디디!
한 번 더는 또 느낌이 다르죠.
예, 공삼일이 됐습니다, 페이커.
아니 그래서 제이스가 삼 킬?
예.
그리고 이런 데서도 또 노틸러스도 한 번씩 이렇게 그 취업을 할 자리를 찾으면 분명히 bottom과는 좀 다른 구도도 나올 수 있고요.
아, 그렇겠네요. 오, 저 미드 쪽에서 지금 엄청 파이팅 해줍니다.
그러니까 네.
비디디가 한번 지금 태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아, 베릴이. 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아이번이 강타 어.
아이번이 다 왔거든요?
네, 와가지고 못 뺏게 하고.
그렇죠?
네, 이건 정말 줄 건 주하고 구도를 좀 바꾸는 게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나 괴로웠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뭐 타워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예.
네.
대신에 이제 이렇게 먹은 케이틀린이 올라가서 뭘 할지.
자, 현재 아니, 몇 번이나 당했기 때문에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반응해야 됩니다, 페이커도.
그렇죠. 케이틀린 아무리 잘 컸어도 코르키도 더 망하면 안 돼요.
이게 필요합니다. 케이티 창! 아, 이거 좀 맞아야 되는데.
어?
속!
박
어휴, 어휴,
어, 속도 걸렸네요.
오!
어휴!
데마시아! 캐리어! 자, 결국 뭐 유충은 좋습니다만 베릴 한번 끊어줬고요. 내친 김에 야, 베릴 없다! 빼놨습니다, 분명히.
그러면
이러면 움찔움찔할 수밖에 없죠.
네, top line을 한번 밀긴 했는데 싸우려면 결국 제이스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붙어보자.
데이지 부르고
위장에 한 발,
그래
스피릿 걸고
닷절!
내가 연기하면서 제리가 때리기 시작합니다.
통레 꽂고 대리 밀고 들어가고 그
어, 이 데미지가 반.
네, 근데 문제는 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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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요.
네? 탈출했습니다. 탈출했어요.
그러면 야, 이거 서로 서로 쓸어담고 싶을 텐데 달려들긴 좀 겁납니까 서로?
아 이거 그렇죠. 그리고 어차피 너희 노틸 없잖아.
결국 한번
그리고 너희 노틸 통레 빠졌잖아.
네, 하지만 우리 노틸이 없을까?
그래도 그래도 한번 시야가 살짝 비어 있을 때 쫓아가서
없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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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이스까지 불렀고
네 확실하게 케이틀린 마무리로
예, 데프트가 궁극기가 없어요. 근데 전멸이 있는데, 아, 그
아, 아 맞추고
아, 속박 날아가서 아, 연속킬 차단!
비디디가 와서 해결합니다. 비디디가 또 킬 먹었어요.
비디 비디디가 희망이에요.
사천 원씩 안 됩니다. 예.
비디디에게 모든 힘이 집중돼 있습니다.
통해서 거의 삼천삼백 정도 차이가 나서 아 이게 어렵긴 하네요.
오. 네.
제리노틸.
자, 미드 쪽에서 어느 정도 쫓아가고 있습니다만 말씀대로 분명히 합치면 격차가 납니다. 아이디어 또 구마유시. 갑자기 저기서
내 수레를 쓰고
그랩을 모데가
여기서 폭립니까?
어, 데려갔어요. 데려갔어요.
네 이러면 완벽하게 케이티 마크예요.
방 안에 갇혔는데요.
자, 급하게
그럼 나오고 나서 나오고 나서 그 상태가 그 상태도 조금 맞긴 한데
아, 잡혔어요.
아,
어, 이거 비비는
안전하긴 합니다.
땡겨!
싸움.
페이커
역전 섬광 그리고 그 타워.
역전.
아, 그래.
제가 한번 핑퐁하고 탈출!
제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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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찍찍
데프트가 데프트
아, 근데 이거 뭔가 딜이 모자라.
아
딜이 모자라요.
비디디가 마무리를 머리 뜯기
피하고 비디디가 찍어 다음에
한 번 더 날아가서 제우스를 잡고 싶은데요, 지금.
퉁퉁 건드리기만 해도
머리 한 번 더
한 번 더 해머 타임!
찍어 퉁퉁
연속 킥 하나 또 한 번 비디디!
비디디 어시 없이 오일공.
예전은 뭐 수은 가가지고 거기에 대한 대처가 되기도 했었지만 이제는 안 되잖아요.
아 예.
어, 어, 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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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스.
완벽한 방어인데 어 럭타
속박 걸려 땡겨 일 점
어, 럭스한테 먼저 폭격받고,
럭스 위험해요. 럭스 위험해요.
사 캐리하지 못함.
터졌어요.
딱!
물론 그런 와중에 노틸도 죽긴 했는데
베릴은요. 예, 오늘 체력 많이 빠졌고요.
그 상태가 뒤에서 와요.
제이스를 납치.
데려가나요? 쭉!
아, 납치 일 점 사 비디디 잡았습니다.
야!
티원 제우스 여기서 어떻게 비디디를 납치합니까?
야!
전멸 떴는데.
와, 그 싸움에서 순간적으로 제우스가 비디디 노리는 각을 본 게 기가 막히게 작용을 했네요.
예. 그리고 데프트까지는 안 되겠죠.
제일 핵 네, 제일 핵심 챔피언을 데려갔어요.
예. 오, 육이공으로 바뀌었습니다만 비디디 본인 끊긴 게 더 아, 아플 수도 있습니다.
야,
마지막 혹시 모르는 하, 이것도 브리핑까지
야, 진짜 그냥 제이스를 배달
밴픽이 완료됐습니다. 아, 이거 긴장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충분히 밑쪽 에이디를 저격할 만큼 했고 사실 그 아이번의 등장을 억제하고 싶었던 티원이었는데 재밌게도 제이스랑 같이 또 꺼내들었거든요. 뭐 부족한 에이피 데미지를 모데카이저로 채운 점
것 같은데 베릴이 또 일단 <laughs> 최대한 경험치를 먹고 있긴 하네요.
예. 잠깐 미드 쪽에서 뭔가 좀 데미지를 받는 것
동시에
오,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미드를 풀면서 동시에 bottom까지도 한번 달려볼 것 같거든요.
예.
아이번.
아, 내려오는가 뭔가를 해야죠.
어, 네.
솔직히 지금 아직까지
다음 럭스 섬광 그리고 그 다음 배달만 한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차려놨죠, 그냥 때리라고.
페이커도 위험. 아, 예. 아, 거기는 하여튼 뭐 비디디가 더 성장했어도 방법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버팁니까?
그래서
딱 정말 그 각도 그대로.
제이스의 성장이 계속해서 나름 억제가 되고 있고 계속 강조드리지만 코르키는 또 은근히 다 컸어요.
예. 아니 현상금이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
코르키.
네, 그런 와중에 뭐 정글 간의 격차도 어쩔 수 없이 챔피언의 특징상 계속 벌어지고 있는 와중이라 사이드
공오삼 그러면 자, 씨씨는 무장했으니까 씨씨로라도 뭔가 자, 캐리어 깊숙이 해줍니다.
럭스 대기
독박 대마티아.
아 그래도
데마시아 그리고 탕.
어, 오노강제 오노강.
탕까지 야
자, 떡 붙다 붙다 이니시 없다.
에, 물론 뭐 아이번이 점멸도 있고 스틸각을 볼 수는 있는데
어, 인시 줄었다. 예.
일단은 모데도 빨리빨리 오죠.
네, 애매하거든요.
어, 또, 반피 솔직히 네 티원전
이걸 럭스의 큐스킬 계속 위협적이에요.
어, 삼천, 삼천.
조심, 조심.
내가 내가 딜을 얼마나 많이 했어.
와, 이거 그 상태가 마크했어요.
네, 그러면 이거 크산테 녹일 수 있나요?
어, 끝났어요, 끝났어요.
크산테를 녹일 수 있나요?
그 상태가
못 녹이면
그 상태가 진영을 좀 복잡하게, 복잡하게.
오히려 일 대 이 하고 있어요.
오히려 셋이 터지고요.
제우스 비디디까지 비상.
비디 터지고요. 뒤에 모데카이저가 남아있긴 합니다만 제대로 된 딜러들 간의 연계가 안 되고 있어요, 케이티.
네. 그렇죠. 퍼펙트도 계속 받고 있습니다. 페이커에게 갉아먹혔어요. 티원. 자, 그러는
티원.
와!
가운데 아래쪽 이제 아 닷줄 피하면서 내각 싸움
어, 아 이제는
예, 이제 대치구도 만드는데요.
들어간다. 네, 다 모인다.
네 이제는 그랩 힘이 없어요.
페이커 제우스 앞서서 무장이
아,
이러면서
한방.
또 또 또.
아, 노틸러스 무기력합니다.
예. 예, 삼 연패 제오 백국회에게 삼 연패도 말이 안 되는데 사 연패는 어림없죠.
그리고 그 고향에서의 그,
어.
에,
그 기억을
네.
잊어라.
이어나가는데요.
고향은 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추억이 있습니다. 경기 결과는 아쉽겠습니다만 고향은 축제였습니다.
더 이상의 고향은 없다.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예, 갑니다, 갑니다. 넥서스만 남았고 노출됐고 뒤쪽에 퍼펙트가 혼자서 최대한 분전해 보지만 결국에는 방 밖으로 쓸려 나왔어요.
아, 막타.
이거 다 쓸려요, 다 쓸려요. 데프트가 최후의 저항.
네, 데프트 반격.
데프트도 쓰러지고 남은 건 노틸러스 넥서스 파괴됩니다.
아, 그럼
예.
지지.
제제. 아, 햇빛이 왜 달라지겠다. 김정균 감독, 이거 뭔가 그 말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